이제 무트코인을 좀 해볼까요? 운세를 좀 보자. 무트코인 전에 운세 보기. 저의 금전운 좀 봐주시겠어요? 천칭자리는 오늘 돈의 여신이 미소 짓고 있다. 여러분 가야 돼 이거. 오늘의 럭키 아이템은 럭셔리한 하이. 럭셔리한 하이? 초록색 바지 정도면 좀 럭셔리하지 않나. 이제 시작해볼까요? 무트코인 열한 장 전부 다 삼만 삼천 벨, 전재산 사만 육천 벨로 무트코인 시작하겠습니다. 제발! 오늘은 성공하자. 사만 육천 벨이 과연 휴지 조각이 될 것인지 아니면 사백육십만 벨이 될 것인지. 오늘 뭐 얼마예요? 백 벨? 너무 비싼데? 응, 사백육십 무. 여러분, 저 칠십 원 남았어요. <laughs> 나 이거 망하면 큰일 난다. 할머니. 할머니 믿어. 자, 구월 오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네? 어? 어? 저, 와, 뭐야. 백 포인트 달성했대요. 와, 대박. 아, 알겠습니다. 네, 나 무트코인 하고 갈게요. <laughs> 여울아, 무트코인 하고 갈게요. 오늘 무값은? 아씨, 팔십구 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직 월요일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보통 일요일에 샀는데 월요일에 가격이 바로 오르는 경우는 없지. 지금 개미털기 하는 거야. <laughs> 지금 어? 겁내서 개미털기 하는 거예요. 어? 산 가격보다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아, 이래 다 팔아야 될 것 같아. 이러고 이제 개미털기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떡상하는 거지. 팔자마자 오르는 게 주식입니다. <laughs> 아, 제발. 아! <laughs> 더 떨어졌다, 지금. 아니, 금전은 좋다며. 왜 이래. <laughs> 금전은 좋은 거 맞아? 오늘의 무값은? 아! 더 떨어졌네. 개망했네, 이거. 제발, 제발. 수요일 오전은? 아, 어제랑 가격 동결 아닌가요? 아, <laughs> 안 돼. 개망했다. 안 돼. 목요일로 갑니다. 아, 원래 무트코인은 목요일이야. 약속의 목요일. 오늘의 무값은? 제발 약속의 목요일! 오르긴 올랐어요. 근데, 근데 아직 너무 작아. 지금이다. 약속의 목요일 왔다. 이제 왔다. 왔다, 왔다. 오후 가자. 제발. 약속의 오후! 오장! 오장 가자! 제발 이백 벨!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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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여러분, 내일 갈까? 어떡하지? 절반만 팔까요? 나 절반만 팔자, 절반만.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금요일에 만약에 육백 벨 되고 막 이러면 아, 그거 좀 배 아플 것 같은데. 혼자 행복해 오지게 돌리고 있거든, 지금. 아, 오늘의 몸값은 금요일 오전? 아! 겁나 많이 올랐잖아. 아이고, 배야. 아, 어제 너무 많이 팔았어. 아이고, 배야. 아, 배 아파. 아이고, 배 아파. 아, 내려갔네. 내려갔네, 내려갔네. 방금 오전 가격이 고점이었네요. 아, 남은 것도 전부 팔겠습니다. 오전이 고점이었네. 그래도, 그래도 여러분, 사만 육천 벨에서 시작해서 마지막 최종 십만 이천 벨로 마무리. 절반 벌었다. 오케이. 손해는 안 봤다. 이번 무트코인은 대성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성공적이었다. 미용실. 헤어스타일이나 특수분장을 바꿔서 손님 원하는 모습으로 새롭게 변신하는 걸 도와드리고 있어요. 특수분장! 특수분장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 소희님 마을에서 머리 한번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얼굴 특수분장 해보겠습니다. 할리우드도 울고 갈 우리 가게의 특수분장 기술로 마치 미가 된 것처럼 완벽하게 변신해준대요. 미가 된 것처럼? 잘 부탁합니다. 샘플 앨범을 보여준대요. 변신하고 싶은 얼굴을 골라라. 어, 친모아에 있는 로나딩을 소환. 맞아요. 네. 어떻게 되는 걸까? 오! 오! 오, 대박! 오, 대박! 친모아의 로나딩이 튀동숲에 왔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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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My design 화면에서 원래 얼굴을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대요. 오! 올 너무 신기해요. 오, 쩐다! 얼굴이 좀 대두인 것 같아요. <laughs> 자, 특수분장 로나딩 출근했습니다. 어, 알아보네? 마을조사 업무에 참여하실 수 있게 되었답니다. 멜로딩 마을에서 독자적으로 진행되는 마을 조성 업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조례 제정입니다. 각 마을에선 자유롭게 조례를 하나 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생활 더욱 쾌적해질 수 있을 만한 조례를 제정해주세요. 공공사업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설비나 시설을 만들 수 있어요. 오, 이제 드디어 조례 먼저 제정해보겠습니다. 어? 아이고, 너 돈이 필요해? 아, 나중에 할게. 공공사업. 마을 주민들이 요청하신 사업 목록 중에 진행하고 싶은 사업을 선택해주세요. 공사비가 필요해요. 모금이 모금이 아니라 거의 촌장 기부 아닌가? <laughs> 석조다리. 에? 십이만 팔천 배? 내 대출금이랑 비슷하네. 공원 벤치, 분수, 시계, 가로등, 캠핑장 오만 구천팔백 배. 캠핑장이 제일 먼저 있어야 되겠죠? 캠핑장을 하고 일단 설치해놓고 주민들이 모금하게 하자. <laughs> 결정! 멜로딩 마을의 공공사업 비용은 전부 모금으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쫀당님의 사비를 기부해주셔도 상관없어요. <laughs> 사비 내라는 거잖아 지금. 그래주시지 않으면 돈이 그다지 안 모일 것 같아요. <laughs> 얘 봐라. 답정너 아니여. <laughs> 이 답정너야. 안녕 도영군. 오만 구천팔백 벨? 아휴, 대출까지 갚으려면은 아휴, 갈 길이 머네요. 그거 해야 되겠네, 무트코인. <laughs>